사랑의 샘 평화소리 KCR 열한 시 종합뉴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월요일에 하키리 화이트 아일랜드 화산 폭발 사고로 지금까지 공식 사망자 수는 여덟 명으로 늘어났으며 아직 섬에 남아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실종자들까지 포함한다면 사망자가 열여섯 명에 이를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병원에서 치료를 받던 열세 살과 열여섯 살 형제 두 명이 사망하면서 사망자 수가 두 명 늘어났습니다. 이번 화산 폭발로 최소한 아홉 명이 호주 사람들로 알려진 가운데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호주 사람들은 어제와 오늘까지 모두 호주로 이송되고 있습니다. 아직 치료 중이라 장거리 이송이 쉽지 않은 상태이지만 치료 과정 역시 오랜 기간이 필요하며 환자의 집에서 치료를 받도록 하는 조치입니다. 분주한 여름 성수기가 다가오기 전에 새로운 렌트집으로 옮기려는 사람들이 몰리면서 십일월 뉴질랜드 렌트 비용은 크게 인상됐습니다. 트레이드미는 뉴질랜드 전국 렌트비 중간값이 일 년 전보다 사 점 이 퍼센트 상승하여 오백 달러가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오클랜드를 제외하면 전국 렌트비 중간값은 십이 개월 전보다 칠 점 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렌트비가 전년도 대비 가장 많이 상승한 지역은 마나와투, 왕가누이로 일 년 전보다 십오 점 이 퍼센트가 올랐으며 넬슨 타스만 지역은 구 점 팔 퍼센트 인상되었고 웰링턴은 십 퍼센트 인상되었습니다. 아론 크란시 대변인은 트레이드미에 올라온 렌트 리스팅은 일 년 전과 비슷한 수준이나 이를 검색하고 찾는 수요는 십칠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빠르게 상승하는 렌트비는 많은 세입자에게 경제적인 압박을 주었으며 여름 성수기 전에 안전하게 렌트집을 찾으려는 움직임이 늘어 십일월에 전국 렌트비 중간값이 최고를 기록한 것으로 보인다고 크랜시 대변인은 해석했습니다. 십일월 오클랜드 렌트비 중간값은 오백육십 달러로 이천십팔 년과 비교해서 십 달러 상승했습니다. 주택 및 상업용 부동산 건축 활동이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건축 자재 비용 상승, 노동 인력 부족, 대형 건축회사의 도산에도 불구하고 뉴질랜드 건축 활동은 침체하지 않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통계청이 발표한 최근 건축 작업 현황 자료에 따르면 삼 분기 신규 건축 비용은 육십오억 이천삼백만 달러로 이 분기보다 사 점 칠 퍼센트 증가했으며 작년 삼 분기보다 십일 점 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여기에서 주거용 건축 비용은 사십억 구백이십만 달러로 작년보다 팔 퍼센트 상승했고 비주거용 건축 비용은 이십사억 삼천만 달러로 작년 삼 분기보다 십팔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구월 기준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이백사십구억 사천삼백만 달러의 신규 건설 활동이 있었으며 전년도의 건축 활동보다 십일 점 팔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
건축 활동 성장이 가장 두드러진 지역은 와이카토로 이천십구 년 삼 분기 신규 건축 활동 비용은 육억 사백만 달러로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십칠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그 다음은 웰링턴 지역으로 작년보다 십오 퍼센트가 늘어난 오억 삼천이백만 달러, 그리고 오클랜드는 십사 점 구 퍼센트가 증가한 이십칠억 사천팔백만 달러였고 캔터베리는 작년보다 신규 건축 활동이 일 퍼센트만 상승했고 삼 분기 건축 비용은 구억 사천칠백만 달러였습니다. 비주거용 건축 분야를 보면 작년 삼 분기보다 올해 가장 많이 성장한 분야는 호텔, 모텔, 기숙사로 전년도보다 사십일 점 삼 퍼센트 증가했고 상가는 삼십오 점 일 퍼센트, 창고 신축공사는 이십팔 점 오 퍼센트, 공장이나 산업용 건물은 이십일 점 사 퍼센트, 종교나 문화 관련 건물은 십구 점 칠 퍼센트, 병원이나 요양시설 건축 활동은 십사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작년과 비교하여 올 삼 분기에 저조한 건축 활동을 보인 분야는 교육 건물 마이너스 삼 점 칠 퍼센트와 리노베이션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오클랜드 트랜스포트는 버스 노조들의 단체 행동이 철회되면서 오늘 아침부터 정상적으로 버스 운행이 재개된다고 밝혔습니다. 오클랜드 주요 구간의 버스 서비스들이 무료로 운영되면서 엔제이버스는 관련 운전기사들을 정직 처분하였으며 버스 운행이 중단되었으나 어제 노조가 단체 행동을 철회한다는 공식 확인을 받았다고 오클랜드 트랜스포트는 말했습니다. 이번 주 버스 운행 중단으로 수만 명의 시민들이 불편을 겪었지만 크리스마스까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었던 운행 중단이 다행히 어제로 끝나게 됐습니다. 버스 기사들은 임금 개선과 근무 조건 개선 등을 요구하며 시위와 시가 행진을 했으며 지난 주말 노사 간의 합의도 결렬되면서 타협은 장기간의 과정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 차 제조사인 홀덴이 내년부터 코모도 브랜드 차량 생산을 중단하는 것으로 밝혔으며 이에 대해 경찰은 순찰차로 쓰여지고 있는 코모도 차량들의 유지 보수와 대체 차량 선정에 고심을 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아직 홀덴 코모도 차량에 대한 계약이 남아있다고 밝히며 대체 차량들에 대한 선정 등을 홀덴과 논의를 하고 있다고 관련 업무 담당 경찰관은 밝혔습니다. 담당 경찰관은 다른 정부기관들처럼 하이브리드 또는 전기 차량들을 대체 모델로 검토하고 있다고 말하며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휘발유 가격으로 유류비를 줄이면서 그린하우스 가스 배출도 줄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십오 년 전 연간 구천 대 이상이 팔리던 홀덴 코모도 모델은 지난 한 해 동안 겨우 천오백 대만 팔렸으며 호주에서도 인기가 많았던 모델이지만 생산기지가 철수되면서 인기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더 많은 뉴질랜드 사람들이 해외여행을 하고 있으며 특히 노년층의 해외여행이 늘어나면서 지난 한 해 동안 해외 주재 영사 업무가 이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습니다. 유월 말까지 지난 한 해 동안 외무부는 자연재해와 사고들 그리고 테러 피해 등으로 서른일곱 건의 비상 상황에 대응했으며 이만 삼천 건이 넘는 일반 업무 질의에 대한 처리와 이천칠백여 건의 영사 업무를 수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외무부의 고위 관계자는 오늘 있을 국회에서의 보고와 관련하여 이와 같이 밝히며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이십 퍼센트가 넘는 영사 업무를 처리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여행객들이 전 세계 각지로 여행을 가고 있으며 특히 노년층이 늘어나면서 긴급 의료 상황이나 도난 분실 사례 등이 많아졌으며 영사 업무의 복잡성도 늘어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가장 영사 업무가 많은 곳으로는 호주와 미국, 중국, 영국, 그리고 쿡 아일랜드 순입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칠백팔십이 원 칠십이 전, 한국에서 보낼 때 칠백구십 원 오십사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칠십사 원 구십 전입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오클랜드 오늘은 맑은 날씨를 보이겠으며 저녁 때 구름이 끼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이십삼 도로 예상됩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가끔 비가 오겠으며 저녁 때 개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십사 도, 낮 최고 기온은 이십이 도로 오늘보다 약간 낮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우성이었습니다.